안녕하세요. 실용백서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기다리셨을 콘텐츠입니다. 바로 실용백서에서 처음 다루는 자연주의 추천템인데요. 오늘 추천템의 선정 기준은 아주 심플합니다. 언제나 그랬듯 예쁘고 실용적인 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구이용 기름 덮개입니다. 저희 남편이 삼겹살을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집에서 절대 삼겹살 안 구워주거든요. 다른 이유는 없고 바로 기름이 사방팔방 튀는 게 싫어서인데요. 매번 식당에서 사 먹을 순 없어서 이걸 사와 봤어요. 지름이 23cm 넉넉한 사이즈여서 좋았고 무엇보다 이 바람구멍과 손잡이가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름이 튀는 걸 방지해줘서 집안에 기름 냄새도 덜 나고 주방 청소도 쉽고 일석이조네요. 50매가 들어있으니 이제 최소 50번은 집에서 삼겹살 구울 운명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진공 압축 포장기인데요. 저희 실용백서 팀장님은 개인적으로 해피락 제품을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보더니 당장 바꾸고 싶다고 했어요. 왜냐면 성능도 좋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요. 이렇게 먹고 남은 음식을 버튼 한 번으로 진공 포장해서 보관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사골국 끓여서 소분해두세요. 아이들이 조금 먹다 남은 과자 봉지도 이 버튼 하나면 새 것처럼 재포장됩니다. 진공팩은 대, 중, 소 사이즈별로 5개 정도씩 들어있는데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아쉽더라고요. 커피 머신 세정제도 추천드려요. 집에서 캡슐 커피 머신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선물 받은 제품을 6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솔직히 내부 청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잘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정말 신박해요. 물이랑 같이 따라 넣고 기계를 돌렸을 뿐인데 이렇게 커피 찌꺼기가 쭉쭉 빠져나오더라고요. 세정제를 넣지 않고 물만 넣고 돌렸을 때는 절대 커피 찌꺼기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거 한번 사용해보니 앞으로 쭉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이번 추천템 중 솔직히 추천을 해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스탠드형 컵 텀블러 브러쉬인데요. 싱크대에 부착해두고 사용하면 깊이가 깊은 컵이나 텀블러 설거지할 때 정말 편할 것 같더라고요. 솔이 2개가 있어 한 번에 컵 안과 밖을 닦을 수 있는 점도 좋았고요. 그런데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건지 원래 제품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큐방이 너무 약해서 딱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 힘을 줘서 컵을 닦기에 조금 부족한 접착력이었습니다.
다음은 세제가 필요 없는 일회용 철솜 수세미입니다. 이 제품을 사온 이유는 평소에 쓰기 위해서는 절대 아닙니다. 일회용품은 최대한 안 쓰는 게 좋죠. 다만 이 제품은 한 번씩 냄비 무지개 자국을 지울 때 쓰려고 사왔어요. 일반 수세미로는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렇다고 철 수세미를 항상 구비해 두는 건 미관과 위생적인 이유 때문에 싫어하는 저 같은 분들도 계시죠. 서랍장에 한번 넣어뒀다가 한 번씩 꺼내서 사용해 보세요. 성능은 확실히 좋았습니다. 다만 세제가루가 날릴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이건 칼 전용 브러쉬입니다. 설거지할 때 일반 수세미로 칼도 쓱쓱 닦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칼에 베일까봐 엄청 살살 닦는데 그러다 보니 칼을 깨끗이 씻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이전에 칼 닦다가 손을 베인 경험도 있어서 트라우마처럼 남다 보니 칼을 깨끗이 닦는 것 자체가 조금 공포스럽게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굉장히 튼튼하고 브러쉬도 딱딱해서 엄청 좋아요. 하나씩 구비해 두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비누망입니다. 신축성 장난 아니게 쭉쭉 늘어나죠? 큰 빨래비누도 쉽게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이걸 구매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거품이 정말 잘 나요. 일반적으로 비누 거품 낼 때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고리가 있어서 보관도 쉽고 건조도 빨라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실용백서가 준비한 자주 추천템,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재밌고 유용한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